그 다음에 세 번째 온도 볼까요? 온도 같은 경우에는 가장 최적 온도는 50에서 70도씨라고 봐요. 이게 최적 온도가 뭐냐 하면 시작할 때는 중온으로 시작이 되는데 분해 속도가 가장 빠를 때 말하는 거예요. 유기물 분해율이 가장 빠를 때, 유기물 분해율이 가장 높을 때에 그 온도는 약 50에서 70도씨예요. 그래서 70도씨까지 온도를 상승시키는데 굳이 내가 기생충 알이나 잡초 종자를 죽이기 위해서 온도를 올릴 만한 그런 가온 장치를 필요로 해야 하나요? 안 하죠. 왜냐하면 호기성 퇴비화 자체가 무슨 반응이니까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굳이 별도의 가온 장치가 필요 없이 자체적인 열을 가지고 온도가 상승이 돼요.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50에서 70도씨 정도가 적당하고요. 근데 완료되면은 완료된 퇴비 같은 경우에는 완료 퇴비는 온도가 다시 중온 상태로 넘어간다 그랬잖아요. 그쵸? 우리가 중온 같은 경우에는 한 20도에서 40도 넘어가지 않게끔만 하는 걸 중온이라고 하기 때문에 완료된 퇴비는 40도씨 이하로 온도가 낮아져요. 되셨나요? 그래서 고온으로 갔을 때 유기물의 분해 속도, 그러니까 퇴비화하는 그런 속도 같은 것들이 빨라진다라고 보시고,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 별도 가온 장치가 필요 없다라는 거. 불필요하다는 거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폭기. 폭기는 뭐 물에다 해주는 거니까 포기라는 말이 정확하지는 않지만, 포기는 뭐냐 하면 우리가 이제 호기성 퇴비화를 하기 위해서는 호기성이기 때문에 산소가 필요하잖아요. 그 산소를 밑에다 공기관을 깔고 공기를 직접 주입해주는 공기주입식 방법도 있고요. 보통은 그렇게 하기까지, 퇴비화를 하기까지, 그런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퇴비화 가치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퇴비 만들면 뭐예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화학비료면은 그냥 손바닥만한 거 조금씩 조금씩 뿌려주면 되는데, 진짜 그만큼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퇴비를 뿌려주려면 몇 푸대를 뿌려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비료의 가치가 높지가 않아서 사실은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지 않고, 사용을 하더라도 우리가 너무 경제성을 많이 따져가지고 돈을 많이 들여가지고 퇴비를 만들진 않아요. 많이 사용을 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공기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실질적으로 공기를 주입하는 방식보다는 뒤집기 방식을 많이 쓰거든요. 그러니까 뒤집어주는 거예요. 퇴비를 쌓아놓고 거기 있는 폐기물 같은 것들을 점점 점점 계속 계속 뒤집어주면서, 뒤집어주면 온도도 어느 정도 저하 효과가 있고, 그리고 그 사이사이로 공기가 들어가는 그런 뒤집기 방식을 쓰거든요. 그랬을 때 공기 중에 산소 농도가 어느 정도가 돼야지 우리가 호기성 상태를 맞출 수가 있냐, 이런 의미의 그 산소 농도라고 보시면 되고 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포기 같은 경우에는 10% 정도, 대기 중 공기 농도의 10% 정도가 적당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산소가 부족하면, 공기가 부족하면은 무슨 상태가 돼요? 혐기성 상태가 되는 거고, 만약에 산소가 너무 과잉이거나 공기가 과잉이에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어느 정도 적당하게 이렇게 섞어줘야 되는데 공기가 너무 과잉으로 들어갔다 그러면 얘가 식어요. 그쵸? 50도에서 70도씨에서 유기물 분해 속도가 빠르다 그랬는데 너무 자주 자주 뒤집으면은 그 사이사이 외부 공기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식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온도가 저하돼요. 이해 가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저기 이어서 쓸게요. 그 다음에 필요한 게 pH. pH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pH는 처음에 영향을 미치는데 무슨 성에서 시작해요? 중성에서 시작하고 중간에 유기산이나 지방산 때문에 산성으로 됐다가 암모니아 가스에 의해서 알칼리성으로 잠깐 변화를 했다가 최종적으로 중성으로 변한다라고 하는 것들 알려드렸으니까 pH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CMB는 아까 20에서 30에서